아, 시몬스 토치금칸은 존나 좋을 것 같아.
The pace when I'm running, I always take what I want and I always give it 100. Don't need a bank, no I'm funded. Play the game like it's nothing. I'm always thankful for something. Don't take for granted, stay humble. Now wake up,
루이. 드래그백 심리전. 야, 좋았고요. 시몬스 근데 크로스 뭐냐? 아우, 까비. 아우. 예? 뭐죠? <laughs> 굴리트. 나 굴리트 가만히 있어도 선수가 알아서 비켜주던데. 퇴장이다. 카드 안 나와? 아. 들어갔다. 아. <laughs> PK 아니야? 와, 씨, 뭐야, 뭐, 씨발, 그냥 죽여버리려고 그러시는데? 어우, 그냥 무슨 뭐, 컬링을 하시네. 에라이씨. 이야, 크루이프. 들어갈 것 같았어. 크루이프니까. 콜렛! 드리블 지렸다. 드리블 4-4-9, 펜, 4-4-9로 수비에 2명 녹였다. 지렸다. 죄송합니다. 아다리 죄송. 죄송, 죄송, 죄송송. 죄송합니다. 나가지 마세요. 아, 나갈라나 보다. 아, 근데 진짜 감모팀이라서 약간 좀 약간 그래도 약간 가라로 대충 이제 포메이션을 최대한 맞춰서 써보긴 했는데 얘 공미했으니까 오히려 얘가 공격 갔다가 수비 복귀할 때 얘가 내려와서 수비 커버 해주는데, 내려와서 수비 커버까지 해주는데, 와, 씨.
굴리트, 와. 크루이프, 이야. 시몬스, 이야. 짝발 빼고 완벽한 선수. 저도 시몬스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레이카르트, 더론. 어쩐지 ZD가 이상하게 날아가더라니. 커브가 형편없구나. 블린트. 사실 풀백 시즌이라 느리긴 한데 저는 블린트를 선호해요, 개인적으로. 네덜란드 할 때도. 왜냐면 블린트가 AI가 좋아서 상대가 스루패스 찍을 때 그 자리 잡는 게 좋더라고요. 반다이크 둠프리스는 뭐. 아, 볼 컨트롤이 둠프리스가 반다이크보다 더 좋네. 역시 챔스 결승팀. 케니테테가 사실 이 팀에서 낮은 편이지. 실러선 솔직히 놀랬어. 185인데 생각보다 존나 잘 막던데요. 솔직히 놀랬어. 물론 약간의 키컨이 들어가긴 했지만은 그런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잘 막더라고요. 솔직히 놀랬어. 이게 능력치 차이인지는 몰라도 라이브 185랑 이런 stat 나오는 185랑은 확실히 좀 틀린 것 같아. 확실히 근데 성능 좋네요, 형님.